입니다. <laughs> 자, 그런데 최근에 일주쯤 전에 외신 기사가 떴는데요. 그분이 그 자격이 박탈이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히말라야 8000m급 14좌 중에 안나푸르나를 정상을 밟은 게 아니라 그 해발 5m 아래 고도까지밖에 못 올랐다고 합니다. 안나푸르나가 해발 8091m 고도인데요. 히말라야 8000m급 14좌 중에 10번째 봉우리가 해발 8091m의 안나푸르나인데요. 안나푸르나를 정상을 밟은 게 아니라 그것보다 해발 고도가 5m 낮은 곳까지만 도달한 걸로 최근에 밝혀져 가지고 세계 최초로 히말라야 8000m급 14좌를 완등한 그 기록이 박탈이 됐습니다. 대신 미국인 산악인 비에스터스가 2005년도에 히말라야 8000m급 14좌를 세계 최초로 오른 걸로 기네스북의 기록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는 메스너를 죽이기 위한 음모론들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여하튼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히말라야 8000m급의 주요 봉우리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제1봉우리가 해발 8848m의 에베레스트고요. 두 번째가 K2입니다. K2는 카라코람 산맥에 있는 봉우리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다 해서 K2라고 합니다. 카라코람 산맥 할 때 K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높다 해서 2입니다. 그래서 카라코람 산맥에 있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봉우리라 해서 K2입니다. K2는 파키스탄 쪽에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봉우리 중에 아홉 번째 봉우리가 난가파르바트입니다. 난가파르바트. 그 봉우리는 해발 K2는 봉우리 높이가 8611m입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봉우리인 K2는 해발 8611m입니다. 8611m. 그 다음에 대표적인 봉우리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곧 끊어지니까요. 아홉 번째 봉우리가 난가파르바트인데요. 난가파르바트가 히말라야 8000m급 봉우리 중에 사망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된 죽음의 산입니다. 히말라야 8000m급 14좌 중에 사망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 곳이 아홉 번째 봉우리인 난가파르바트인데요. 난가파르바트는 해발 고도가 8126m입니다.
8126m, 8126m의 난가파르바트가 히말라야 8000m급 14좌 중에 9번째 봉우리로 해발 8126인데요. 사망사고가 14좌 중에 사망사고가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에 잠실 석촌호수를 걷고 있는데요. 자, 롯데 석촌호수 서호입니다. 롯데월드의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가 석촌호수 서호 한복판에 있고요. 그 다음에 롯데월드의 실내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어드벤처는 저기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건물인데 불이 꺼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째 봉우리가 안나푸르나입니다. 안나푸르나는 워낙 유명하죠. 우리나라 스포츠 브랜드도 K2도 있고 안나푸르나도 있는데요. 안나푸르나는 산스크리트어로 수확의 여신이란 뜻입니다. 수확, 농작물을 수확한다 할 때 수확의 여신, 그게 안나푸르나고요. 해발 8091m입니다. 자, 안나푸르나는 우리 한국인들과 악연이 많습니다. 우리 한국인 등반가들이 8명이 사망하신 곳이 안나푸르나고요. 자, 2005년 인류 최초로 산악 그랜드슬램을 달성하신 고 박영석 대장님도 그 이후에 2009년도에는 에베레스트 남서벽의 코리안 루트를 개척하시고 또 2011년도에는 안나푸르나의 남벽의 코리안 루트를 개척하시다가 해발 6500m 고지에서 실종이 되신 상태입니다. 인류 최초로 산악 그랜드슬램이라는 위업을 달성하신 고 박영석 대장님께서 2011년도에 안나푸르나의 코리안 루트를 개척하시다 6500m 고지에서 실종이 되셨습니다. 자, 안나푸르나는 그 다음에 예전에 MBC 프로 중에 MBC 다큐멘터리의 스페셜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한국인 여성 최초 에베레스트 등정자인 지현옥 대장님과 그분이 1993년에 한국인 여성 최초로 에베레스트에 등정을 하셨는데요. 그분과 지금도 왕성하게 사회활동을 하시는 엄홍길 대장님 두 분이 1999년에 안나푸르나에 도전을 하셨는데요. 정상 해발 8091m 고지에 오르시는데 성공했는데 하산길에 그 지현옥 대장님은 실종이 되셨고요. 엄홍길 대장님은 사전 5기 만에 안나푸르나 등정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홍길 대장님도 네 번은 실패하고 다섯 번째 도전 만에 안나푸르나 등정에 성공한 게 1999년이고요. 그러한 내용을 MBC 다큐멘터리 스페셜에서 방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안나푸르나는 우리 한국인 등반가들 8명이 사망할 정도로 우리나라와 악연이 있는 산이고요. 인류 최초로 2005년도에 산악 그랜드슬램을 달성하신 고 박영석 대장님도 2011년에 안나푸르나 남벽에 Korean route를 개척하시다가 실종이 되실 정도로 안나푸르나는 한국인과 인연, 악연이 있습니다. <laughs> 자, 석촌호수 서호의 남쪽 조깅로를 걷고 있는.